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이온충격기 외피 돌려 그냥 이럴 땐. 어? 우르프 꾸러미 은근 맛있을 수 있어요? 선의가 나왔다고? 안 해볼 수 없죠. 이럴 때 조이가 이제 mana가 짧다 보니까 조이한테 넣어놔가지고 가져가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고, 되도록이면 연운을 좀 빨리 먹어버립시다. 되도록이면. 천천히 가자. 근데 얘 엄청 셀 것 같다. 왜냐면 이 민간인이 <laughs> 1 시너지면은 그냥 그저 그렇거든요. 근데 근데 3 시너지야 지금. <laughs> 그냥 미친 거야 그냥 지금. 팔아버리자 럭스. 너무 약하다 인간적으로. 아 이거 근데 이미 이거 <laughs> 보석 연꽃을 만들어버려가지고 사전 갑시다. 사전이 맛있겠다. 이번 초밥집에서 소라카 연운을 무조건 가져오는 쪽인데, 야 이거 행운의 장갑이구나. 그럼 인정이다. 야, 너무 잘 나왔다. 이게 뭐야. <laughs> 소라 리본 팔아버리고 조금만 돌려봅시다. 아 이대로는 안 돼 이거. 오히려 not bad. Last. 선이 나중에 어차피 들어갈 게 없거든요. 그럼 선이 애니도 나쁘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 얘는 4코가 벌써 나왔어. 나도 4코 하나만 줘라. 소호나 나오셨고 이제 의미가 없어. 자, 4선이니까 스킬 쓸 때마다 8 오릅니다. 8. 와, 야, 한 번에 180? 좋아요. 4선이지만 오케이, 확인. 이거 선의를 만약 조이를 안 쓸 거면 애니한테 애니 3성 찍고 애니한테 넣어놓고 써도 되겠다 이거는. 오케이. 사전까지 있어요. 이제는 세졌다. 많이 세졌다. 아, 너 말고. 오! 익살꾼 not bad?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안 쓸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와, 야 3일화까지 나왔어. 너 4렙, 너 6, 같은 6렙 아니냐? 아닌가? 와, 야 3일화 튕기는 거 봐 여기. 그렇지, 3일화 맞았고요. 몇이냐? 한 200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치명타 뜨면서 가져가면은 좀 더 나오겠죠, 데미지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죽여버려. <laughs> 좋았다. 룰루도 좋네.
나쁘지 않은 거 나왔고. 야, 이거 왜 자꾸 나오냐 이거. 아헤이. 이렇게 되면은 이온 충격기 하나는 들어가야지요. 얘야. 차라리 얘 팔고 룰루한테 넣어놓을까? 룰루가 더 잘 버티지 않냐? 아, 애니? 애니가 훨씬 잘 버틸 것 같은데? 야, 너 7렙 아니냐고. <laughs> 너 7렙 아니냐고. 이거 뭐냐고. 큰 손을 또 어디다 써가지고 이걸 뽑은 거야? 선생님 잠시만요. 너무 아파요 선생님. 나 이거 뒷라인 다 털릴 것 같은데 선생님. 퍽! 소라카 나와라. 나이스 파레. 주문 투척자도 나왔고. 걔 어디 갔어? 조이 일단 쓰고. 우리 사랑스러운 유미 어디 갔어? 헉? 오, 좋아요. 유미 가져오라고. 유미! 나 언제까지 돌려야 돼? 좋았어. 아, 이템을 육서 빨리, 육서 유미 빨리 유미 가져와. 유미. 이거 조이보다 소라카가 더 먼저 나오겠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소라카가 차라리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 소라카 노템인데 딜적인 차이가 거의 좀 많이 나네. 나왔구나. 조이 팔아버리고. 아, 얘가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단 말이죠. 애니. 리신은 포기하고 애니랑 룰루랑 소라카 봅시다 이제. 이 조끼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야, 어디 갔어? 갑자기 사라졌는데? 앙! 한 대만 더! 아우, 나이스! 뭐 나왔냐? 아, 필요 없어요. 하! 하! 룰루 나이스. 리신도 빼버릴까 그냥? 이길 수 있겠죠 이거는? 솔직히? 나이스! 와, 애니! 애니 많이 쳐? 와우, 좋아! 리신 맨 뒤로 놓고 얘 혼자 맞게 하면서 스킬로 계속 쌓아주고. 와, 368 미쳤고 진짜. 바로 막 죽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는 소라카한테 쓰는 게 아니라 애니한테 쓰면서 가져가고. 너 얼마나 셀 것 같니 친구야? 애니만 나오면은 좋은데. 야, 선의 애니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내가 보기엔. 이 선의 애니 잘 버티면서 봐봐, 이거 봐봐. 근데 이거 왜 풀피가 되는 거냐? <laughs> 이거 체력이 왜 차는 거야? 사냥의 전후는 아닐 텐데? 사전 때문인가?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애니까지는 무조건 3성 찍고 가자. 이거는 맞다. 애니까지 3성 찍는 게. 이 선의가 <laughs> 같이 오른다는 게, 모든 아군이 같이 오른다는 게 좀 쇼크다 근데.
벨트랑 거기다. 그럼 이거 하나 챙겨가지고. 애니 나왔다. 이거 좀 더 돌려보자. 응! 아니야, 너는 안 가. 야, 애니야, 나올만 하지 않니? 아, 애니 나올만한데? 일단 이렇게 들어가자. 일단 그러면서 소라카 바로 이성 만듭시다. 이거 선의 애니 이거 핫할 수도 있어 진짜. 그러면서 소라카 이성 찍으면서. 그렇지. 와, 500. 아, 소나가 주는 거구나. 아, 인정, 인정. 아, 소나도 중요하구나. 자, 애니 3성 찍었고요. 라. 나왔으면 써야지. 그렇지. 야, 벨코즈를 띄울 걸 그랬나? 아, 그러네. 벨코즈 띄울 걸 그랬네. 상관없어. 애니가 잘 버틸 건데 뭐. <laughs> 우리 애니 어떻게 잡을 건데? 주문력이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쭉쭉 오르는데 어떻게 잡을 거야, 친구야. 야, 선의 애니 이거 말도 안 된다. 너였니? 근데 이길 것 같다? 아펠이 1성이라. 야, 어디까지, 근데 여기 왜 여기까지 오니, 친구야? 야, 애니야, 애니야, 살아봐, 애니야. 애니야, <laughs> 애니야, 살 수 있잖아, 우리. 그렇지. 야, 갑자기, <laughs> 뭐야, 이거. 좀 웃기게 됐네? 거학에다가 정손을 좀 기다려봅시다. 지금 얘가 조금 많이 무섭거든요? 얘가? 아, 너였어, 친구? 에라이씨. 야, 안 좋은데. 얘가 그걸 줘야 돼서? 괜찮나? <laughs> 괜찮나? 좋아요. 괜찮은 것 같네. <laughs> 죽어버려. 너 뭐냐, 이거? 소라카야? 얘도 나 만나는 걸 100% 알고 있을 거란 말이지. 나이스. 떴고 침작까지 맞았고 죽어버리고 그냥. 자, 200까지 올랐고. 너 왜 궁 안 써? 그렇지. 궁 썼고요. 궁 낭비했고. 여기서 얘를 죽여버려야 돼 그냥. 하지만 많이 찼기 때문에 <laughs> 죽어버려? 야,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내가 보기엔? 이거 어떻게 뚫음? 그러니까 주문 투척자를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선의 애니 하면 되는데? <laughs> 내가 보기엔? 역겨워. 그냥 죽질 않잖아. 뭐 나오니? 정손. 이걸로 가자. 어우, 피들 같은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너 뜨냐? 야, 얘가 뜨면 어떡하니? 의미가 없지 않나요? 하지만 아, 근데 애니가 안 죽어. 왜냐면은 소나가 피흡을 주는데 이 피흡 주는 게 너무 커. <laughs> 거의 안 죽어. 이거 뭐 어떻게 잡아 이거. 일단 들어가시고요. 와, 죽어버려! 자, 오늘 육선이 애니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확실히 선의 자체가 이제 주문력을, 아니, 스킬을 쓰게 되면은 모든 챔프가 주문력을 얻는데 애니한테 탱템 주고 버티게끔 가져가면서 하는 게 너무나도 괜찮네요. 하여튼 요거하세요, 대봉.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 You lift me up. You lift me up. You lift me.